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역시나 어제 밤에 올린 세 대 차량 중에 두 대가 계약됐습니다. 모닝이 첫 번째 어... 동두천이었나? 포천이었나? 고객님께서 내일 아침에 찾아주기로 하셔서 역시나 묻고 따지지도 않고 계약금을 넣어주셨고요. 방금 전에 아산 고객님께서 스파크를 계약해 주셨습니다. 아산 고객님 같은 경우는 작년에 스포티지를 구매하셨는데요. 요번에 스포티지 외에 출퇴근 용도 따님 하나 사주는 겸해서 스파크를 사주셨습니다. 역시나 일 년 전에 잘 사가셨으니까 또 믿고 구매한 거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또 차량이 또 다 나갔고요. 이브이식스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브이식스는 오늘 저녁 때 제가 영상 찍을 거고요. 아직 크루즈 차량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로바로 나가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믿음과 신뢰, 그리고 사후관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믿고 구매해주신 아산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빨리 한 말씀 하시고 가세요. <laughs> 자, 그래도 일 년 전에 구매하시고 또 사셨는데 어떤 점 때문에 또 믿고 사시게 됐는지.
믿으니까 다시 샀습니다. 잘 타겠습니다.
<laughs> 사모님 얘기하시니까 사모님, 아, 이거 사모님 저거 얼굴 살짝 나왔네. 자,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차가 이렇게 빨리빨리 팔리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진심입니다. 중고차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